윤석열 대통령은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 일정에 본격 돌입했습니다. 첫날 일정은 경제 외교에 집중했는데 팀 쿡 애플 씨이오를 접견하기도 했습니다. 김용재 기자입니다.
아시아태평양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 환영 리셉션에 참석한 윤석열 대통령.
One of the things I pointed out to him is that you have one of the largest.
이박 사일 동안 미국 순방, 본격적인 APEC 일정에 돌입한 겁니다. 윤 대통령의 방미 첫날은 경제에 집중됐습니다. APEC 최고 경영자들이 모두 모인 서밋 기조연설에 나서며 공급망 회복을 강조했는데,
형성에 기여할 수 있도록 경제인 여러분은 새로운 비즈니스 APEC이 중심이 되어 세계 경제의 연결성을 가속화해야 합니다.
이 자리에서 팀 쿡 애플 씨이오를 깜짝 접견하기도 했습니다.
아유, 이렇게 저도 만나게 돼서 기쁩니다. 네. 한번 뵙고 싶었습니다. 네.
윤 대통령은 한인 청년 과학기술인들과도 만났습니다. 정부의 알앤디 정책을 거론하며 미래 세대의 혁신 연구 도전을 지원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
한인 미래세대 연구자들이 세계적인 연구자로 성장할 수 있도록 국적에 관계없이 뒷받침하겠습니다.
앞서 윤 대통령은 미국 도착 직후 백오십여 명의 동포들을 만나 오찬을 함께했습니다. 샌프란시스코는 미국 본토 한인 역사의 출발점이라며 그간 동포의 기여를 격려했습니다.
한미동맹 발전의 역사는 곧 미주 한인 동포의 발전 역사입니다.
이번 APEC 기간 윤 대통령은 양자 정상외교에도 나설 전망입니다. 일본 교도통신은 윤 대통령과 기시다 총리의 정상회담이 개최될 것이라 보도한 바 있습니다. 시진핑 중국 주석과의 만남도 관심인데 회담이 성사된다면 경제협력 방안과 북핵 문제 등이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. OBS 뉴스 김용재입니다.